지정하라!
학교노조 민혜경 지부장님이 7천여 명의 근로자들에 의해서 선출되었습니다. 선출되었으면 얼른 산보위원회를 구성해서 회의를 해야 되는데 사실적으로 아직도 교육청에서는 나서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 직종이 함께하는 이 그런 산업안전법에 대해서는 정말 깊이 있게 생각하여 교육감이 사용자의 대표로 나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창의성이라고는 1도 없는 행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작년 안산 H유치원 식중독 일명 햄버거 사건이라고 떠들썩한 사건이 있었죠. 이때 이 유치원 영양사가 구속 기소되었고 징역 2년이 선고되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 공동관리에 대한 영양교사와 영양사의 공포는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경상북도 교육청은 경과조치에 불과한 학교급식법 시행령 규칙 제3조 공동배치 학교 해소에 소극적인 대답만 내놓고 있습니다. 2007년 이후에 13년 동안 적극적인 해결 대책을 내지 않고 자연 소멸될 때까지만 기다리고 있는 이런 무사 안일한 행정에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학교에서는 당연하죠. 학교장이 책임지지 않고 영양교사나 행정실로 떠넘깁니다. 마음 편하게 교육활동해라. 모든 책임은 내가 진다. 이런 당당하고 따뜻한 교육감이 우리는 필요합니다. 아울러 우리의 아이들이 미래 사회를 책임질 노동자로 살아갈 때 안전하고 건강한 일자리에서 즐겁게 일할 수 있도록 노동교육도 함께 강화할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작년에 산업안전보건위원회 구성을 위해서 근로자 대표를 선거의 과정을 거치면서 뽑아줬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경북도교육청은 교육감이 아니라 교육안전과장을 산업안전보건위원회의 사용자 대표로 내세우겠다고 해서 아직까지 산업안전보건위원회가 구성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열불이 나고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서 보호 대상으로 하는 사람은 모든 일하는 사람입니다. 모든 일하는 사람, 모든 교직원이 산업안전보건법의 보호 대상이라는 사실입니다. 교육안전과장이 경상북도 교육청 소속 모든 교직원을 책임지겠다고 하는 발상, 웃기는 발상입니다.
사용자 대표로 지정하라!
지정하라! 지정하라!
저희들이 2020년 코로나의 위험 속에도 불구하고 학교 현장에 있는 노동자들의 고통을 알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서 대표자까지 선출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경북교육감은 지금 산업안전보건위원회를 꾸릴 마음이 없다는 거고 생각 들지 않습니다. 이 모든 책임은 경북교육감이 지어야 합니다. 임종식 교육감님, 본인 책임 힘없는 안전과 과장한테 떠넘기지 마시고 본인이 직접 학교 노동자들을 위해서 학교 현장 속에서 일어나는 산재사고 예방을 위해서 본인이 직접 나서서 행사 현장만 다니시지 마시고 학교 현장에서 얼마나 열악한 환경 속에서 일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경북교육원 교육안전 산업안전보건법에 대해서 교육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이런 거 보고 받지도 않고 본인 업무 밑에 직원들한테 맡기면서 왜 교육감 자리에 계십니까?
빠르게 산보위 구성하자고 연대의 차원에서 요구를 했고 실제로 조합원들 대상으로 안전보건교육도 실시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경북교육청 예산이 많이 든다는 핑계로 우영자 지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말 그대로 형식적인 안전보건교육 진행하고 있고 모든 노동자의 산보위 건설하자고 연석회의가 주장하고 나섰고 저 역시 산보위 근로자 대표 나오면서 공약이 모든 노동자의 산보위였습니다. 투표권을 가진 7천여 명의 경북 교육노동자들이 투표를 했고 굉장히 많은 표 차이로 근로자 대표 선출되었습니다. 노동자들이 이렇게 나서서 우리의 안전을 지키고자 열심히 노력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업의 주체가 되어야 되는 교육청이 뒤로 물러서 있고 나몰라라 하고 특히나 사용자인 교육감이 나는 사용자 대표가 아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노동자들의 안전과 건강을 책임질 산업안전보건위원회 사측 대표가 본인이 아니라는 것은 어디서 나오는 발상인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교육안전과장, 과장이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을 비하해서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경북교육감이 본인의 책임을 회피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적해 있는 현안들을 함께 해결해 나갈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한다. 2021년 3월 16일 경북교육노조 연석회의 투쟁!
들어만 해주세요. 네, 뭐 그거 바로 얘기하죠. 우리 입장은 교육감이 산업안전보건위원회 사용자 대표다. 이 입장입니다. 지금 도교육청 입장은 뭐죠?
과장님, 그 조장 실장님 말씀하신 부분은 노동부에서 행정 산보위 구성 관련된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부분 답변 받은 부분하고 추가적으로 지금 말씀하셨던 부분에서 산보위의 그 해당 사람의 대표자가 어느 분이냐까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질의를 해서 그 답변을 첨부를 해서 공문으로 우리 민혜경 대표님한테 보내드릴게요.